안녕하세요. 난찾아십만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신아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쪽 분 같은 경우에 지금 두 아이입니다. 두 아이 있는데 신아가 이 신아가 모촉보다 멀리 나 있습니다. 이렇게 신아가 너무 멀리 나올 경우에는 밑따랐을 확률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가을에 약식 분갈이를 하셔서 <clears throat> 다시 신아를 다른 분에 뜯어서 옮겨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상태로 계속 크다 보면은 <clears throat> 부사로염이나 무름병 아니면 잘록병에 취약해집니다. 그러니 이렇게 신아가 분해서 이것처럼 이렇게 멀리 나왔을 경우에는 거의 십중팔구는 밑따라서 나온 신아이기 때문에 가을에 어느 정도 뿌리가 성장하면은 뜯어서 다른 화분에 이 신아만 옮겨 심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, 이쪽은 서반입니다. 서반인데 보시면 여기에 가장 처음에 나왔던 것이고 두 번째 나왔던 것이고 이쪽이 조그마한 게 세 번째 신아입니다. 올해 이렇게 네, 신아가 너무 강하게 나왔을 경우에는 이쪽 세 번째 나왔던 이 신아를 제거하셔서 토심, 토심 페스트를 좀 발라주시거나 아, 알코올 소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신아가 세 개가 올라왔을 경우는 너무 신아가 이렇게 약하게 큽니다. 그러오니 이렇게 세 개 정도 신아가 나왔을 때는 지금 약식 분갈이를 하시면서 이쪽 가장 늦게 나왔던 신아 이거를 제거하시고 소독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만이 처음에 나왔던 이 신아처럼 이렇게 건실하게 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두 개는 이대로 두시면은 이렇게 약한 신아가 되고 성장이 크지 않습니다. 그래야오니 신아들을 한번 분을 보시고 이렇게 너무 이 분처럼 멀리 나와 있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밑다른 경우에 해당되겠습니다. 이렇게 신아가 너무 강하게 두 개, 세 개 정도 이렇게 나오면은 성장이 더디고 예, 세엽으로 큽니다. 그러니 상작으로 키우시려면은 두 개 이상 신아는 예, 키우지 마시고 예, 하나를 제거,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